छ सात घर अगाडि छ है, सरस्वती बोर्डिङ स्कुलको अगाडि छ भने।
와, 여기 카트만두 국제공항인데 뭐지? 뭐 줄을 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난장판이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카트만두 공항인데 비자, 도착 비자 받을 거라니까 자꾸 자기가 잘 모르겠다고 확인해 본다고 그러네. 이거 홈페이지 보여주고 정부 거 보여주고 다 보여줬는데 심지어 시작된 지 한 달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몰라. 아주 실망스러워. 지금 정부 정식 문서를 보여줬는데도 자기들이 확인해 봐야 된다고 그러고 있어. 답답해 아주. 방금 여기 네팔 긴급번호? 대사관 긴급번호 연락해가지고 직원 바꿔줬어요. 뭐 무슨 얘기를 하는데 뭐 잘 모르겠는데 뭐 직원이 알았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린지 모르겠네. 그냥 뭐 자기들이 홈페이지 확인해보면 되는 게 아닌가? 하여튼 이거 뭐 시작된 지 한 달도 됐고 뭐 카페 보니까 간 사람 수두룩하던데 아직까지 이런 거 좀 어이가 없네.
아니, 대체 언제 가?
그냥 그냥 전자비자를 미리 받으세요. 뭐 좀 이거 엉망이네. <laughs>
막 이러면서 하는 거지.
아, 이제 비행기 놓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 immigration 일처리 빠른가? 빠르겠지? 네팔은 좋은 나라니까. 됐어 됐어? 올리래? 아니 이거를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게 어려운 일인가? 비행기가 지연됐으면 좋겠네요 차라리. 아니 왜, 왜 인도 정부 홈페이지를 열어서 보여주는데 안 믿지? 인도를 못 믿나? 네팔에서? <laughs> 아, 하여튼 이제 그래서 어쨌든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탈 수 있어야 되는데 빨리 가야겠어요. 뭐야 이건 또 돌아버리겠네. 그냥 가면 되나? 그냥 가야지. Security 또 있는 거 맞아?
그런 거 같은데?
아니면 이거 저거 뭐 환승 이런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 여기는 줄 많다? 금방금방 간다 야. 아니 뭘 이렇게 빡세게 검사를 해? 뭐 폭탄 테러 났었나 여기?
들어올 때 해놓고 왜 또 하냐고.
저기 왜 여자 줄 남자 줄이 따로 있지? 근데 의미가 없네?
아니, 안 떠. 아니, 그니까 게이트는 없어도 저기에 뭘 떠야 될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bangalore 네팔 security check 두 시 건데 지금 한 시 사십오 분인데? 연, 앞에 거가 밀려서 그런 건가?
그러니까 저기에 밀려서 그런가 봐.
저 알에이 이일칠 저거 델리 가는 거 가야지 가는 거겠지?
쟤한테 물어보자.
아, 예. 지금 공항 들어오는데 체크를 한 다섯 번을 해요. 뭐 도장을 찍고 또 받고 뭘 검사하고 또 하고. 아, 아주 힘들어. 뭐래?
아, 그, 그 해준대.
그러니까 지금 델리 것 때문에 아직 모른다는 거지?
뭐 때문이라고는 안 했는데 announcement 아직 안 했대.
어. 그러니까 그냥 기다려보라는 거죠? 아, 진짜 난리도 아니네요. 지금 비행기 안에 들어와서 한 사십 분 넘어가고 있는데 출발을 안 해. 지겨워. 언제 가? 은맹이, 은맹이.
이 저 하얀 게 다
에베레스트 기둥인가 봐.
보여? 지금 바라나시 상공, 여기 지금 바라나시 상공이에요. 아무것도 안 보여. 갠지스강이 어렴풋하게 보여요. 빙이 보고 싶어 했던 바라나시의
네팔 항공 기내식 치킨 비리아니에요. 맛있어요. 짭짤해가지고 딱 내 입맛이야.
여기 드디어 인도 공항에 내렸어요. 네 시간 정도. 갑자기 이런 뭐 이런? 이런 제대로 된 건물이 나와서 좀 당황스러워요. 어때요? 건물, 건물로, 건물에 내린 기분이 어때? 빨리 가. 어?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너가 한 달 동안 보지 못한 거야.
우와.
<laughs> 밖에도 뭔가
진짜 문명으로 드디어
여기가 인도에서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로 꼽혔대요. 이천이십 년도인가 그랬었는데. 제일 그나마 뭐랄까 인프라도 잘 돼 있고 뭐 사람들도 잘 살고 그런다고 하네요. 근데 첫인상은 아주 깔끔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살 것 같아.
<laughs> 여기 밖으로 나왔어요. 스타벅스가 보여서 두 명이 주문하러 갔어. 짱 비싸. 우와. 우리나라보다 비싼 거 아니야 그럼? 그냥, 그냥 초콜릿 음료수인데?
그러니까 프라푸치노가 아니야. 얼음이 다 녹았어.
맛있긴 한데 뭐가 신메뉴라는 거야? 뭐가 다른 거야? 이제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여기 내리기 전에 네팔에서 우버로 확인해 봤었는데 천 루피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천, 천백, 천이백까지 지금 흥정해 볼 생각이에요. 난리도 아니야 여기. 어우.
Boss, taxi.
택시?
Airport taxi.
아, to city.
Taxi.
How much is it?
Meter, sir.
아?
Meter, meter.
미터?
Yeah.
미터라는데?
So thousand eight hundred to two thousand rupees, sir.
two thousand rupees?
Yeah, two thousand rupees nearly.
I don't have two thousand.
Uh-huh. Oh, this is a meter taxi, sir.
안 돼, 안 되겠다.
According to go by the meter, sir.
어, I will check.
아니야, 안 할래.
I, I don't have money, so I will check. I will check.
two thousand, nearly two thousand.
뭐지? 우버가 싸게 뜬 건가?
그런 거 아니야?
모르겠네. 우선 딴 데 가보자.
우버로 가.
아이고. 택시, 택시가 안 보이네? 그럼 택시가 쭈루루 서 있지 않나? <laughs>
Is just forty kilometer.
This Cunningham Road is forty kilometer.
Okay, I know, I know. 어.
Yes, will come to two thousand five hundred.
Huh?
Two thousand.
Airport taxi is two thousand.
Ma'am? Two thousand.
Airport taxi says they're two thousand.
My vehicle is that one. They show no. This is is bigger vehicle.
No.
So you're saying that two thousand five hundred?
Yes, I will give bigger vehicle.
Uh, I don't need a bigger vehicle.
You want small vehicle?
Yes.
You'll give me thousand seven hundred.
Uh, no, okay.
Thousand seven hundred. How much give you?
No, no, thank you.
How much giving?
Huh?
How much giving?
I, I.
Thousand five hundred?
Huh? What?
Thousand five hundred?
I know the price.
Give me thousand five hundred. Fifteen hundred.
아니, 지금 흥정하잖아, 흥정.
Fifteen hundred.
나가보자, 좀. 약간 밖으로 나가면 어슬렁거리는 택시 있을 수도 있어요. 역시 믿음이 안 돼.
이천에서 천오백으로 내려가. 이천오백에서.
그니까, 그니까. 내가 보기에 우버가 천 얼마 뜬 걸 보면 한 천백, 천이백 정도가 그거인 것 같아. 그니까 밤 감안해서 천이백. 아유, 택시 진짜 그 시간에 아주. 하여튼 공항에서 먼저 오는 사람도 아무도 믿지 마요. 다 사기꾼들이야. 지금 조금 밖으로 나오니까 가격이 조금씩 싸지고 있어. 어?
Twelve hundred.
twelve hundred?
Ah, twelve hundred.
This one? twelve hundred?
Yes, yes, yes. One two double zero.
Both of us?
Ah, both, both.
One car?
Yeah, yeah, one car.
어. 가자, 천이백. 가자, 가자. 두 명 타고 가자. 천이백에 흥정했습니다. 우버보다 백사십 비싸긴 한데 타자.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난 너 힘들어서 나 그냥 비싸게 주고 갈라 했는데.